야.
아르시아는 내가 알지 이름을 아는데.
아, 또 이게 또 이름 적어주니까 또 사야 되겠네. 아, 환장하겠네.
클레오파트라가 어디 있어?
<laughs> 이름 모를 때는 에이 안 사 이랬는데 이름 적어주니까 또 사야 되네 또.
요 클레오파트라.
그러니까.
아, 귀찮아서 그러지.
아이, 귀찮은 게 어딨어. 써놔야지 사장님.
써놔야 사지. 진작에 그렇게 이름 모르면요.
그러게.
요 동백도 있어요. 동백 비싼 거, 엄청 비싼 거.
어디 있어요 또?
요 동백.
써줘 빨리. 사게.
얘들은 얼마짜리예요?
요거 다 10,000원씩.
2만 원씩.
나이팅게일.
나이팅게일? 아, 또
요거 지금 나이팅게일 지금 가격이 30만원씩 가는 애들.
빨리 줘요 빨리.
베타바스라고.
아, 잠깐만. 또 사야 돼. 됐어.
요게 베타바스, 요게 70만원짜리.
됐어, 요것만 사야지. 잠깐만. 안 들어가. 아, 커피 1만 원씩.
제가 있는 거니까. 다 비슷하다.
야가 뭘까요?
세상에. 비슷한데 어떻게
그것이 블랙하일. 그 금 나오는 애들이에요. 그 조금씩 배겼을 거야.
저런 식으로.
2만 원, 이거 얼마짜리인데?
10,000원.
만 원 있으면
똑같은 거 하나 더 줘.
그 블랙하일, 저 블랙하일이 지금
야 같은데. 같죠?
아니요, 틀려 형수, 틀려요.
그래요? 긴디?
아니에요.
입장이 똑같은데?
하나 골라줘봐요.
틀려요. 이라고 하는 건데, 얘 이런 북두칠성 애들은 이 점점이 굉장히 이뻐요. 이 북두칠성 가격이 보통 18만원씩.
두 개.
북두칠성 엄청 유명하잖아요.
사장님 색깔은 이거 변하는 거죠?
새까맣게 변하는 애들인데 진짜 이뻐요.
다 푸릇푸릇한 건 아니죠?
이게 지금 요 마운틴인데, 요게 마운틴이라고 하는 건데 요거 가격이 한 번도 안 봤을 거예요. 이런 마운틴들 진짜 이쁘고, 요거는 마운틴들은 이뻐요.
야는 뭐예요?
그거는 토카타. 토카타.
감사합니다.
야가 맞나?
수고하세요 사장님.
토카타가 아니고 토카타.
그거 맞나고요? 아니, 그거냐고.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야가 뭐라 그랬죠?
블랙하일. 이거 써놓게 줘봐봐.
아, 주세요. 근데 하나 찾아봐요.
하나 더 찾으라고.
이거는 네가 나한테 선물하는 거지?
이것도 하나 적어줘봐요.
여기 블랙, 잠깐만. 블랙하일이 여기 있어. 여기. 요거.
이거요?
네.
이게 톰스텔. 톰스텔. 이게 손톱하고 모양이 있어요. 이게 토카타. 똑같아가 아니고 토카타.
가다가 잊어먹.
안 나오면 내가 환불해줄게.
뭔데?
안성 갖고 가.
아, 이거 뭔데? 이름이 뭔데?
써놨어.
애플비라니까. 애플비.
색깔이 그 백금으로 하얗게 나오는 애들인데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
저도 하나 골라줘봐요.
없어. 그거 하나 빼니.
아까 북두칠성 어떤 걸 북두칠성이라고 그래?
이 손톱에 점만 있는 애들.
이게
손톱에 점만 있는 애들.
이거.
없어요. 한두 개씩 빼니 없어요. 근데 미리 빠져나간 것고 없어요. 북두칠성. 그 북두칠성 그런 애들은 손톱 자체가 굉장히 이뻐나서
아, 그거는 손톱이 전체 물들랑 끝만 들어요?
아, 끝만 딱 들어가는 거예요, 끝만.
사장님 지금 귀한 품종이 뭔지 좀 알려주세요.
지금 다 귀한 애들이에요. 예, 바쁜 게 없는 얘기 하세요. 예. 없을걸? 지금도 손님이 꽉 차 있는데 지금은 못 오고 화요일날 오셔요, 창고.
아, 내가 해놨어.
없지요, 지금 안에 저 물건 다 빠졌지요.
응?
박스 펄겜이 있는가 없는가 보는 거거든요. 요게 지금 에쿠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에쿠스.
이름도 참 잘 지어요. <laughs> 에쿠스. <laughs>
동백도 어디 하나. 동백이 이거는 색깔이 빨갛게 물드는 거, 동백이. 물건 자체가 되게 이뻐요, 이런 동백들은. 예.
예, 에쿠스 여기 있어요.
네.
안 가져갔어요?
아니, 다 지불했어요.
갈게요.
네, 빨갛게 드는데 색깔이 굉장히 이쁘게 물들어요. 오, 각이 이뻐요.
나도 이 아이의 이름 좀 적어줘.
이게 아가보이데스. 아가보이데스. 이게 클레오파트라.
예, 입구에 집시금 이렇게 있어요. 집시금. 집시금하고 홍라오이. 홍라오이. 또 이거는 케일? 신상품이라네. 이것도 케일. 케일 여기 있고. 또 소흰재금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소흰재금. 소흰재금. 이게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이렇게 창들도 이렇게. 이렇게.
여기 소인제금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건부티도 이렇게, 모건부티가 이렇게 꽃을 다 맺혀 있네요. 모건부티도 이렇게 앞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축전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원짜리 창들인데요. 얘네들 다 이름이 있다네요. 나폴레옹, 마운틴, 또 황제, 골드퀸, 또 네오파트라, 카시오, 또 그랑데, 니꼬, 여러 가지 이렇게 지금 다양하게 지금 이렇게 만원짜리 창들이 이렇게 다 이름들이 여기 있어요. 이게 부르면은 우리 사장님이 이름을 다 찾아주네요. 이게 만원짜리 창인데 얼굴이 다 다양해요. 여기도 다르고. 클레오파트라, 블랙킹, 머스킹, 여러 가지 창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답니다. 지금 창들이 1,000원 창들 이렇게 나와가지고 우리 오늘 제가 고르러 왔는데 저도 몇 개 못 고르고 가요. 지금 얼마나 우리 다육마님들이 많이 찾아왔나? 다 지금 매진돼 버렸네요. 또 화요일 날 물건이 들어온답니다. 그러면 그때 와서 고르시기를 바랍니다. 찐맘 소소한행복 다육이었습니다.